여러분 안녕하세요. 섬마을입니다. 오늘이 4월 1일이고요. 자동급수로 제라늄 삽목해서 키워서 화분에 옮겨 심는 영상까지 보여드릴게요. 끝까지 잘 봐주세요. 자동급수로 스티로폼 상자를 이용해서 만드는 영상은 다른 영상에 이미 올라가 있고요. 만드는 것까지 또 보여드리면 중복되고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생략했습니다. 이해해 주시고요. 이렇게 심어서 물통에 물을 부어줘야 되겠죠. 이거는 그냥 수돗물입니다. 여기다가 물을 적당히 부으셔야 되는데요. 한 병 부었는데 이 정도밖에 안 되네요. 여기 중간 정도까지 부으면 뿌리가 다 날 때까지 물 보충 안 해도 되고요. 여기 심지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위로 물을 한번 주시고 반그늘에 보관하시면 됩니다. 삽목하고 20일 되었습니다. 지금 영상에서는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위쪽으로 좀 자랐습니다. 위쪽으로 식물이 자라면 뿌리가 났다는 거죠. 사실 이거를 뽑아보면 안 되는데요. 자, 일단 여기 보시면 물이 많이 없어진 걸 알 수 있죠. 20일 동안 많이 흡수했고요. 한번 제가 뽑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뽑아보지 마세요. 저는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한번 살살 뽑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뿌리가 났네요. 이 뿌리가 나는 것도 온도의 영향도 있습니다. 날이 따뜻하면 뿌리도 좀 더 빨리 나죠. 4월이라 밤에 날씨가 좀 추웠죠. 그래서 좀 뿌리가 빨리 나지 않았군요. 이제 5월 달에는 뿌리가 빨리빨리 날 것 같습니다. 뿌리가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심어주고 살살 눌러줘야 됩니다. 하나만 더 뽑아볼까요? 제 제라늄을 조금만 삽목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방법이 좋고, 또 많이 삽목하실 분들은 작은 포트를 이용해서 삽목하시면 좋습니다. 하나를 더 뽑아 보겠습니다.
<laughs> 이거는 조금밖에 나지 않았군요. 이 제라늄 종류에 따라서 약간씩 다른 것 같습니다. 이제 뿌리가 나기 시작했으니 금방 또 뿌리가 나겠죠? 살살 심어주고 뿌리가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심어줘야 되겠죠? 여러분들은 뿌리가 났나 안 났나 이렇게 뽑아보지 마시기 바랍니다. 4월 29일입니다. 이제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제라늄 삽목한 거를 동쪽 창가에 두었는데요. 한쪽 창문을 열어서 통풍이 잘 되게 하였고 창문을 열지 않은 쪽에 두었습니다. 그래서 직접 햇빛은 받지 않았고요. 자동급수로 하면 신경 안 써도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이제 흙 배합을 해보겠습니다. 상토에 펄라이트를 적당히 넣어주세요. 그리고 천연 칼슘 비료 조금 넣어주시고요. 여기다가 용토 조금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유기질 비료 넣어주시고요. 이제 물을 넣어서 반죽을 해주시면 되고요. 상토는 그냥 마른 흙을 쓰시면 물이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물을 넣어서 이렇게 반죽을 해서 쓰시면 좋습니다. 잘 섞어서 반죽을 해주시고요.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. 유기질 비료를 넣었기 때문에 골고루 섞어주세요. 하루 사이에도 이렇게 자란 것 같습니다. 아직도 물이 이렇게 들어있죠? 이제 15cm 화분에 제가 심어 보겠습니다. 옮겨 심을 때는 10cm 분보다는 15cm 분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제라늄이 이제 따뜻해서 크는 속도가 빠르죠. 그래서 제가 15cm 분에 심어 주겠습니다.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뽑아줍니다. 흙이 좀 붙어 있어야 되겠죠? 와, 열흘 사이에도 이렇게 뿌리가 많이 자랐군요. 굉장히 큽니다. 이제 여기에 이렇게 심어주시면 됩니다. 뿌리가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흙을 담아주시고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해서 살살 눌러주세요. 15cm 분에 심으니까 더 커 보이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살살 눌러주고 다 심어 주었고요. 심고 나서 이제 물을 주셔야 되겠죠. 일부는 작은 화분에 옮겨 심어서 나눔도 할 생각입니다. 5월 9일입니다. 제라늄 옮겨 심고 9일 되었는데요. 그 사이에 비가 3일 정도 계속해서 왔습니다. 햇빛을 전혀 보지 못한 거죠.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겉흙이 완전히 마르면 물을 주고 있습니다. 햇빛 때문에 겉흙이 말라도 속의 흙은 약간 젖어 있는 상태죠. 여기는 동쪽에 있는 테라스이기 때문에 오전 햇빛을 다 받는 장소입니다. 12시 정도까지 햇빛이 드는 장소입니다. 제가 제라늄 삽목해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꽃이 핀 것도 있고요. 사실 꽃은 잘라줘야 됩니다. 여러 번 보여드리고 꽃은 자르겠습니다. 복마가래도 있고요. 엄청나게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. 너무 많아서 걱정입니다. 사실. 이제 큰 거는 판매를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. 여기 작은 화분에 심어 놓은 것들은 나눔도 할 생각입니다. 지금은 제라늄 삽목하기 정말 좋은 계절입니다. 여러분도 제라늄 삽목 많이 해보시고 나눔도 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